자, 21페이지에 보면은 우리 어휘 배웠죠. in, im 요거 들어가는 거. 얘네들은 전부 다 지금 무슨 의미를 가졌냐면은 not의 의미를 가졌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저번에도 말한 것처럼 어떤 경우에 im이고 어떤 경우에 in이냐. 저기 여기 m자가 들어가는 경우는 그 다음 단어가 지금 p자로 시작되었을 때 이럴 때에 im을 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p자가 박혀 있는 것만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사실은 지금 원래 기본적으로는 D가 됐든 V가 됐든 F가 됐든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 구분만 잘 해주시면 되고 조금 낚일 수 있는 단어 중에서는요. 요 단어는 조금 주의를 기울여 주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important 같은 거. 이거는 왜 내가 얘기하냐면은 여기에 IM은요. 여기에 IM은 지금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요. 안을 의미해요. 안. not이 아니고요. 안쪽을 의미하는 거예요. 안쪽. 그래서 만약에 이런 구조로 나온 보기 다섯 개의 단어 중에서 쓰임이 다른 것을 골라라 하면 important 정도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아시겠죠? 이거는 꼭 기억을 잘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것 됐고요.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골라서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하는데 요것도 여러분들 학교에서 다 했던 거니까 학교 교과서 내용을 한 번 더 점검해서 보시면 됩니다. 이게요, 진짜 여러분들 학원에서는요, 보충을 해주는 곳이지 학원이 선빵을 때려주는 곳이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결국 시험은 학교에서 내는 게 뻔하기 때문에 학교 쌤이 하는 거 수업을 잘 들어라. 제발 좀 학교 쌤 말씀하신 걸 잘 들어야 되지. 괜히 학교에서 죽었다 깨어나도 안 듣고 수업 시간에 디비자고 앉았고 그냥 뭐 딴짓하고 떠들고 하다 볼일 다 보고 쌤한테 혼나고 잔소리 듣고 극하다 학원 와가지고 성적 좋아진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뭐가 좋은 건데? 그러니까 학교에서 하는 걸 잘 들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wear out, on their own, keep track of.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여기 their은 야의 소유격입니다. birds의 소유격이에요. 복수로 쓰였기 때문에 얘도 지금 their로 들어간다 하는 거. 그러고 동사를 우리가 쓸 때 있잖아요. 제발 좀 부탁하는데 어떤 동사 단어를 쓸 때는요. 가급적이면 그대로 쓰는 연습하지 마라. 분명히 필요시 어형 변화할 것이라고 얘기할 때에 두 가지를 좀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 돼요. 첫 번째, 시제. 과거인지 현재인지 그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수. 단수인지 복수인지 이거. 이거 구분해서 써라, 제발 좀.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그랬다. 그대로 쓰는 경우면 문제가 쉬운 거고요. 대부분은 뭔가 좀 바꿔서 써줘야 돼요. 특히 동사 단어는.
그래서 be called를 이용해서 쓰려고 하는데 be called를 그대로 쳐집어놓고 앉았어. 그렇게 하면 안 돼. be동사는 분명히 주어에 따라서 바뀌잖아. am, are, is로. 자, 그 다음에 Grammar in Use 볼게요. 자, 여기 네 개 예문들 다 별표 치세요. 자, ing 갖고 우리가 장난쳤던 포인트는 전부 다 뭐냐면 내가 항상 뭐 보라 그랬노? 양쪽 주변 어딘가 명사 단어 보라 그랬지. 앞에 있는 명사 단어 쭉 보라 그랬습니다. 명사 갖고 장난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명사 다음에 ing 붙어 있으면 무조건 뭐뭐 하는이에요. 근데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몇 가지가 있었지. 첫 번째. 자, 어떤 주어 단어가 그 뭐 사물 주어가 나왔어. 사람 주어 아니야. 근데 be동사 is나 뭐 is 같은 게 들어갔어. 근데 뒤에 동사 ing가 들어갔네. 근데 얘는 그러면 하고 있는이 아니고요. 무조건 뭐뭐 하는 것이에요. 요거 조심하셔야 되고, 두 번째. 전치사 다음에 그냥 ing가 바로 튀어나와. 이것도 마찬가지 뭐뭐 하는 것이야. 엑기스만 지금 하니까 적어놔라. 근데 분명히 문제 나올 수 있다 그랬다. 그 다음 세 번째. 사람 주어인데 일반 동사야. be동사 아니야. 그 다음에 뒤에 ing 또 들어가. 얘도 뭐뭐 하는 것이야. 근데 제일 쉽게 구분하는 건 어떻게 한다 그랬어? 하고 있는으로 해석하는지 하는 것으로 해석하는지 그렇게 해가지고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다. 그런데도 해석 안 된다 하면 그건 진짜 지 단어의 문제야, 그거는. 진짜로. 진짜 핵심으로 정말 쉽게 풀 수 있는 거는 그 뜻을 갖고 해석만 해주면 되는 건데 해석이 안 된다 하는 거는 진짜로 그거는 이 영어 과목에 대해서 성실하지 못한 겁니다. 단어가 똑바로 안 돼 있다는 얘긴데. 단어만 똑바로 돼 있어도요 60은 넘어가요. 최소한. 단어만 똑바로 돼 있어도. 자, 그래서 use 이거 별표. 중리는 별표 한 개 더 쳐라. 중리는 작년에 이 문제가 없었다. 이 그림이. 이번에는 이 그림 한번 나올 때도 됐다. 평리는 이 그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기출문제 내 지금 있긴 있거든요. 근데 안 뿌려. 자, 좀 이따가 내가 맛배기로 잠깐만 내가 보여드릴게요. 평리는요. 자, 그래서 요거와 관련된 표현. 실제로 어떤 학교에서는요. 여기 사람 이름 또 나오거든요. 선생님.
네.
아시겠죠? 그러면 선생님에 관련해서 예를 들어서 미스터 뭐 타미, 미스터 뭐 저 킴이라 치자. 뭐 흑인이긴 하지만은 그러면 수진이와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은 미스터 킴이다. 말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되죠. 이런 식의 응용 보전도 가능하다고요. 그리고 나머지 그림 보세요. 책 읽고 있고 물 마시고 있고 음악 듣고 있어. 또 듣는다 해가지고 또 여기다 take 집어넣고 하지 마라. 알겠죠? 그러면 여기 남자니까 the boy, the boy, the girl, the girl, the man.
이런 식으로 영작하는 연습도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런 거는 객관식 문제로 보기 5개 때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사람이 5명이니까. 사람이 5명이니까 이 사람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 중 알맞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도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객관식으로. 그래서 잘 기억하시고요. 밑에 여기 답 다 있습니다. 있으니까 이거 보면 되고. 그 다음 마찬가지 as much as 요거 들어가는 거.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as as 이게 계속 들어가요. as as가 계속 들어가는데, 자, 이 문제를 가지고 장난칠 때는 항상 보세요. 뭐뭐는 뭐뭐만큼 뭐뭐 하다야. 잘 봐. 자, 봐봐. 뭐뭐는 하면은 얘가 지금 주어 요 앞에 들어가야 되고, 뭐뭐만큼 하면은 제일 뒤로 빠져서 as 다음에 뭐뭐가 들어가야 돼요. 순서 잘 기억해놔라. 그 다음에 뭐뭐 하다라고 얘기할 때는 여기 동사 단어가 들어가는데 얘가 비동사가 될 수도 있고 일반 동사가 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여기 물결 자리가 형용사 단어가 여기 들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여기는 형용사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서 이 동사는 대부분 누가 많이 들어가냐면 비동사 들어가. 니네 배웠던 대로 해. 그냥 괜히 뭐 이상한 동사 쳐집어넣을 생각하지 말고 배웠던 대로 하세요. 비동사가 이렇게 앞에 있을 것 같으면 대부분 hungry, large, windy 다 형용사야. 근데 이 run이라는 단어는 일반 동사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fast는 빠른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 빨리야, 빨리. 그래서 이 네 가지 예문들도 마찬가지 기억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평리 같은 경우는 이거 갖고 그냥 두 문장 퉁 때려갖고 그냥 영작하시오. 이것도 가능하단 말이야. 평리 이런 거 많이 냈기 때문에. 퉁 던져 놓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잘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여기 보세요. 그림. 대상을 이렇게 구분을 지어 드릴게요. 이렇게 짓는 겁니다. 특히 지금 요 의자는 우리가 보통 체어라고 얘기를 안 했고 그거 아마 스툴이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그러면 이 그림 자체도 지금 그림이 4개이기 때문에 4개 가지고 객관식 문제를 내려면은 그림 하나가 더 있거나 아니면은 그냥 똑같은 그림 한 번 더 우려 먹거나 둘 중에 하나야. 근데 그게 아닐 것 같으면 이건 못 써야 돼. 그냥 서술형이야. 근데 이것도 잘 보면은요. 이 그림 그대로 나온다라기보다는 잘라서 나올 수도 있어요. 잘라서. 잘라서. 그 정도의 노력도 선생님이 내신다 하면 그 영어 선생님은 그냥 존경하시면 됩니다. 진심. 시험에 성의를 보인다 이런 얘기니까. 자, 그래서 여기 부분도 밑에 답이 있으니까요. 마찬가지 보시면 되겠고요. 평리 치어리더 안 했다 그랬죠? 넘어가겠습니다. 요 부분은 혹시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냥 뭐 참고로 그냥 읽어만 보세요. 읽어만 보시면 되고. 아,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별표칩니다. After you read. 6과는 After you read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근데 5과는 좀 중요해. 왜? 5과는 글 특성이 뭐였죠? 조력자 세 개 리스트가 나왔잖아. 그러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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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따로 노는 거거든. 따로따로 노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도 이런 게 나와요. 예를 들어 가지고 예를 들어 pacer에 관련된 글이 나왔다 치자. pacer에 관련된 글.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이가 쭉쭉쭉쭉쭉 pacer 얘기를 다 하겠죠. 그런 다음에 이 지문 안에서 문제 두 개를 한 객관식 정도 낸다 치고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로 이걸 뜩 내버리는 거야. 이거를. 다음 글을 읽고 이 글을 읽고 다음과 같이 요약할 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글 속에서 찾아 써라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게 가능하다고. 근데 pacer는 일단 글이 좀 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금 문제를 양을 좀 많이 늘릴 것 같으면은 내 생각에는 피트크루 아니면은 셰르파예요. 그래서 이 요약문에 관련된 내용들도 잘 찾아서 연습을 좀 해놔라. 밑에 이것도 답 있다. 이거 나오면 대박입니다, 이거. 경상은 일단 안 나왔고요. 경우는 시험지를 안 받아가 모르겠습니다. 애들 시험 끝나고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답들이 다 있는 건데 이 답들 전부 다 본문에 있는 거다. 알겠죠? 다 있는 거니까 잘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리뷰 파트로 바로 가볼게요. 리뷰 파트로 넘어가면은 자, 리뷰 여기는 그냥 요 대화 얘기입니다. 대화 얘기인데 요 대화와 관련된 이야기도 마찬가지 그냥 똑같습니다. How often do you swim 하고요. I suggest you bring swimming cap. 요 포인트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대화. 피아노 뭐 저 뭐야 피아노 연습 끝났냐, 얼마나 자주 피아노 연습하냐, 나는 몇 번 한다. 특히 이런 뭐 일주일에 몇 번 한다, 하루에 몇 번 한다 이런 것도 연습해놔라. 영작으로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요 자리 이것도 구분 잘 하셔야 되는 게 in conversation 거기 앞에 나왔던 거는 수영과 관련된 등록 그 과정이었고 이거는 지금 뭐냐면 축구에 대한 과정입니다. 축구에 대한 과정. 그래서 이런 것들도 비슷비슷하게 글 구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요것도 그냥 뭐 내용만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들어갈 표현은 여기 트랙이라는 단어 어휘 체크 잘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사실 6번 문제는 솔직히 출제 가능성이 좀 떨어집니다. 이거는 별로 안 나올 것 같고요. 7번도 물론 그림에 관련된 얘기라서 출제 가능성이 없고 8번 별표. 자, 현재 분사를 어떤 걸 영작할 때는요. 대부분 그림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동적인 느낌이 많이 나와. 뭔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야. 왜? 뭐뭐 하고 있는 뭐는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갖고도 지금 보기 보시면 세 가지 예문 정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가 달리기를 하고 있는 애들은 내 친구들이다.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농구를 하고 있는 애들은 애는 내 여동생이다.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그의 손을
잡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잡고 있는 애는 저 뭐야, 저 my coach다. 아, 공을 잡고 있는 사람은 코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요. 이 그림을 만약에 다른 버전으로 낼 거라고 하면은 지금 원래 지금 이 그림에서는 얘 건드렸고 얘 건드렸고 얘 건드렸거든요. 얘가 나올 수도 있다.
아,
응용 버전으로. 아시겠죠? 축구를 하고 있는 애들은 내 남동생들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렇게도 할 수 있단 말이야. The boys playing soccer are my brothers 이런 식으로. 또는 my twin brothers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요런 응용 버전들도 같이 기억을 해놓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원급 비교를 갖고 서술형 문제 낼 때는 공통적인 게 뭐냐면 약간 상태를 나타내는 것들이 많이 나와. 가만히 있는 거, 키 큰 상태, 아니면은 나이가 한 살인 상태, 아니면은 뭐 머리가 길고 짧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얘기하는데 만약에 이런 그림은 잘 기억해라. 사람 둘이가 뜩 튀어나오는데 달리기를 하고 있어. 근데 둘이가 달리기 속도가 똑같아. 이런 그림 나오면 이땐 be동사 쓰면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안 됩니다. 달리고 있잖아. 그죠? 그러면은 여기가 준엽이고 여기가 지훈인데 둘이가 달리기 속도가 똑같아. 둘이가 뭐라 하노? 준엽이가 지훈이만큼 빨리 달린대. 이런 식의. 그러면은 준엽 runs as fast as 지훈 이렇게 가야 된다고. 이런 그림도 생각해 줘야 된다고. 알겠죠? 그 다음 마지막 원급 비교할 때 내가 조심하라 하는 거 있었지. 예를 들어서 준엽 is not as tall as 용진. 준엽이는 용진이만큼 키가 크지 않다. 이거에 적절한 대답 두 가지를 쓰시오. 하면 뭐로 쓸래? 첫 번째는 준엽이로 시작하면 되고 하나는 용진이로 시작하면 돼요. 그런 다음에 is shorter than 용진 이래 들어가는 거 하나. 그 다음 용진 is taller than 준엽 이런 식으로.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냐면요. 봐봐. 여러분들 시험 문제 중에 이런 것도 한 번씩 나왔어. 다음 주어진 문장을 다른 표현으로 바꿨을 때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이런 거. 예를 들어 가지고 The boy playing soccer is my brother 뭐 이래 볼게요. 이거를 다른 표현으로 바꾸면 The boy who is playing 쓰고 나머지 그대로인 거야. 이건 바뀌어도 되는 거가 아닌 거가?
바뀌어도 되는 거 맞지? 다음 두 번째. 지금 as as로 가볼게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를 뜩 보여주고 난 다음 얘를 이런 표현으로 바꿨어. 이것도 상관없죠. 맞죠? 세 번째 가볼게요. 자, this is what I know 해볼게요. 이거 육과 문법에 나오는 거잖아. 이걸 다른 표현으로 바꿨을 때 this is the thing which 또는 that I know 바뀔 수 있나 없나?
있어요.
있지. 벌써 보기 3개 나왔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문법이 아니고요. I couldn't help crying. 나는 울지 않을 수 없었다. 이거 cannot help ing니까 바꾸면 I could not but cry 동사원형 같은 뜻이야. 바뀌었지. 이런 것도 생각하라고. 왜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 이거를 바꿔서 쓰락하는 서술형도 생각하면서 동시에 뭐도 나온다고요? 바뀌었을 때 의미가 다른 것을 골라라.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다고. 이런 것도. 작년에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작년에 stop 갖고 장난치는 문제 있었거든요. Stop. 그리고 아마 초기에 아마 내하고 수업 그때는 아마 그때 인원이 그래 많지 않았으니까 초기에 have to 갖고 장난칠 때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must not하고 don't have to는 의미가 달라. Stop도 stop 다음에 to하고 stop 다음에 ing는 의미가 달라. 그런 거 낚시. 이런 것들 몇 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짬뽕 시켜버리게 되면요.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 더 건드리려면 건드릴 수 있어. 그런 것들 생각해 줘야 된다고. 그래서 6과에 비해서 5과가 설명할 게 훨씬 더 많습니다. 따지고 보면.